행복한 북카페를 다시 찾아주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부터는 새로운 책을 시작하기로 해요. 제가 선택한 책은 나의 끝 예수의 시작이라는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의 책입니다. 그럼 지은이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을 잠깐 소개하고 넘어갈게요. 미국 켄터키주 루이빌에 있는 사우스이스트 크리스천 교회의 교육 목사다. 오자크 크리스천 칼리지를 졸업했고 사랑하는 아내와 4명의 자녀가 있다. 강연을 통해 전 세계 크리스천들을 만나고 있으며 영상교재 제작에 참여하는 등 다양한 형태의 신앙교육을 시도하고 있다. 저서로는 팬인가 제자인가, 거짓 신들의 전쟁, 제자는 행동한다, 주님 내 아이를 만나주소서가 있다. 특히 그의 첫 책 팬인가 제자인가는 예수님의 팬인 것으로 만족하고 살던 수많은 크리스천들을 깨우며 큰 반향을 일으켰다. 그의 메시지에 도전을 받아 예수님의 제자로 살기로 결단한 이들이 늘어나면서 전 세계적으로 Not a Fan 운동이 확산되고 있다. 이 책에서 카일 아이들먼은 더 이상 갈 곳 없는 우리 인생의 벼랑 끝이 예수님의 실제를 만나는 현장이 된다고 전하면서 매일같이 실생활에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사는 길을 구체적으로 제시해 준다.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서 프롤로그를 시작해 볼게요. 나의 끝에서 비로소 예수를 만났다. 이 프롤로그를 쓰려고 교역자실 컴퓨터 앞에 앉아 텅 빈 스크린을 응시하고 있는데 한 간사가 몇 군데서 전화가 왔다고 알려주었다. 글을 쓰기 전에 일단 그 일부터 처리하기로 했다. 첫 번째 전화는 음성 메시지를 듣고서 답을 남기는 것으로 간단히 마무리되었다. 하지만 다음 전화는 그리 간단하지가 않았다. 나는 브라이언이란 남자에게 전화를 걸었다. 그 전에 18개월 된 그의 아들이 몇 주 전에 세상을 떠났다는 메모를 읽었다. 자세한 내막은 모르지만 나 역시 자녀를 둔 아버지로서 가슴이 먹먹했다. 전화번호를 누르면서 나지기 기도를 드렸다. 잠시 후 잔뜩 가라앉은 목소리가 들렸다. 여보세요? 지난 20년 동안 이런 경험을 종종 해본 터라 이런 상황에서 내가 해줄 수 있는 말이 별로 없다는 걸 잘 알았다. 그래서 비통한 마음만을 표현한 뒤 침묵으로 대화를 채웠다. 그런데 조금 뒤 브라이언이 충격적인 사실을 전했다. 제가 후진하다가 쳤어요.
더 길고 무거운 침묵이 흘렀다. 이윽고 정신을 차린 나는 어쩌다 그렇게 되었는지 물었다. 브라이언은 아들이 집 밖에 나온 줄 몰랐다고 했다. 아니, 그는 어린 아들이 문을 열 줄 아는지조차 몰랐다. 아들을 그렇게 떠나보낸 부모의 심정이 어떨지 상상이 가질 않았다. 브라이언의 짧은 설명을 듣고 난 뒤 나는 말도 안 되는 질문을 던졌다. 혹시 제게 특별히 더 하고 싶은 말씀이 있는 건가요? 나도 안다. 이것이 별로 적절하지 않은 질문이라는 걸. 이 상황에서 무슨 더 할 말이 있겠는가. 하지만 브라이언이 그 일이 있고 난 뒤 몇 주가 지나서야 전화한 데는 이유가 있을 거라고 판단했다. 뭔가 할 얘기가 있는 게 분명했다. 아니나 다를까 브라이언은 예수님을 새롭게 발견했다는 이야기를 꺼냈다. 아주 가끔씩 의무감 때문에 교회 얼굴을 비치던 그가 절실한 심정으로 하나님의 품으로 달려가게 되었다고 고백했다. 나는 뭔가에 이끌리듯 컴퓨터 자판을 두드려 프롤로그를 쓸 자리에 그가 한 말을 재빨리 적어내려갔다. 모든 걸 잃은 것 같은 이 순간 난생 처음으로 예수님의 실제를 만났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게 이상한 일인가요? 물론 난 무슨 말인지 잘 알았다. 그리고 그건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다. 브라이언은 자신의 끝에서 예수님을 만났다. 나는 브라이언과 그의 가족을 위해 기도해주고 나서 전화를 끊었다. 이런 놀라운 아이러니를 경험한 사람이 얼마나 될까? 그런 생각을 하다가 퍼뜩 페이스북에 들어가 다음 글을 올렸다. 아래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어떠어떠한 때 예수님의 실제를 만났다. 몇 시간 만에 수백 개의 답글이 올라왔다. 그 중에는 전반적인 상황을 이야기한 글이 덜어 있었다. 더는 어찌할 도리가 없었을 때, 내 힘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해야만 했을 때, 내가 얼마나 약한 존재인지를 절실히 깨달았을 때, 아무데도 기댈 곳이 없었을 때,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등을 돌렸을 때. 그러나 대부분의 대답은 이처럼 구체적이었다. 말기암으로 몇 개월밖에 살지 못한다는 청천벽력 같은 통보를 받았을 때, 남편이 다른 여자와 바람나서 집을 나갔을 때, 아버지의 총을 손에 쥐고 방아쇠를 당기기 전에 마지막으로 기도를 드렸을 때, 그 기도는 참으로 오랜만에 드린 기도였다.
중독을 이겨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완전히 상실했을 때, 이혼 서류가 날아왔을 때, 예수님이 이 땅에서 가장 어두운 구석인 스트립 클럽까지 찾아와 나를 향한 사랑을 보여주셨을 때, 그때 그분이 나를 찾지 못하는 곳은 없음을 절실히 깨달았다. 우울증이 참기 힘들 만큼 깊어졌을 때, 30년 동안 청춘 바쳐 일했던 직장에서 아무 대책도 없이 쫓겨났을 때, 병원에서 심부전이라는 이유로 낙태를 권했을 때, 그때 난생 처음 밤새도록 기도했다. 지금 내 딸은 23살이다. 가정을 되살릴 힘이나 포르노 중독을 이길 힘이 내게 없다는 걸 마침내 깨달았을 때, 남편이 자동차 사고로 세상을 떠났을 때, 초음파 검사로 태아의 심장 박동이 멈춘 것을 확인했을 때, 답글을 쭉 읽어 내려가다가 이 모든 대답을 하나로 집약시킨 듯한 글을 발견했다. 브라이언과 내 페이스북 친구들의 말은 결국 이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다. 나의 끝에 이르렀을 때 비로소 예수가 나에게 실제가 되었다. 살다 보면 누구나 위와 같은 고통스러운 상황을 만나지만 나의 끝에 이르는 건 한 차례의 사건으로 끝나는 경우가 별로 없다. 나의 끝으로 가는 길은 실은 매일같이 걸어야 하는 길이다. 왜냐하면 나의 끝이야말로 예수님이 나타나시고 그분 안에서 진정한 삶이 시작되는 지점이기 때문이다. 이 길은 결코 쉽지 않다. 내가 그곳에 이르기를 원하지 않아서다. 난 어려움을 좋아하지 않는다. 내가 원하는 건 어디까지나 내 발전과 성공이다. 나를 높이는 법을 알려주는 책이라면 몰라도 나를 끝내는 법을 읽고 싶은 사람은 세상 어디에도 없다. 하지만 누가복음 9장에서 예수님은 목숨을 부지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지만 생명을 잃는 자는 찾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이 외에도 예수님은 역설적으로 보이는 말씀을 많이 하셨다. 우리는 모두 잘 살다가 떠나기를 바란다. 그런데 우리의 자아가 그분의 길을 가로막으면 내가 살아야 할 진정한 삶을 놓칠 수밖에 없다. 사랑하고 사랑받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 일시적인 행복이나 세상이 말하는 성공 그 이상의 삶. 당신도 내면 깊은 곳에서는 그런 삶을 원하고 있지 않은가?
이제부터 그 길을 구체적으로 알아보겠다. 우선 이 책의 전반부에서는 산상수훈의 팔복 중 4가지를 집중적으로 파헤칠 참이다. 이 가르침이 우리를 진정한 삶으로 안내해 줄 것이다. 단 각오를 단단히 하라. 이 가르침은 당신 이성이 가리키는 방향과는 정반대일 테니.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삶은 단순히 반문화적인 게 아니라 반직관적이다. 얼핏 보기에는 전혀 옳은 길처럼 보이지 않는다. 그래서 나는 각 장에서 그리스도의 역설적인 가르침 중 내가 주목한 한 가지에 초점을 맞췄다. 이 가르침을 통해 가장 뜻밖의 지점에서 복이 시작되고 참된 만족이 발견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이다. 그것은 바로 내가 끝나는 지점이다. 후반부에서는 나의 끝에 이르러 자신의 연약함을 깨달을 때 비로소 하나님께 크게 쓰일 수 있다는 역설적인 개념을 살펴보려 한다. 진정한 삶은 내가 끝나는 곳에서 시작된다. 이 책으로 예수님이 당신을 당신의 끝으로 그분 안에서 펼쳐지는 진정한 삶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한다. 오늘은 카일 아이들먼 목사님의 책 나의 끝 예수의 시작 지은이 소개와 프롤로그로 이만 마치겠습니다. 새로운 책 나의 끝 예수의 시작을 읽는다는 기대감으로 하루하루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라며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